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 장 함께 찬송하심으로 오월 십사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 장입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함께 중보의 기도하실 때 동역하는 선교지와 구제하는 기관 아이들을 위해서 오늘 함께 기도합니다. 선교지가 있습니다. 베트남의 조계진 선교사님, 필리핀의 심재규 선교사님, 김종필 선교사님, 인도의 김경미 선교사님, 임현필 선교사님, 캄보디아 엄갈렙 선교사님, 일본의 이성원 선교사님, 중동 난민 사역하는 에스더블유엠 선교회, 러시아 이산지 선교사님, 미 전도 종족 사역하는 박태수 선교사님, 세종의 고려대 홍익대에 사역하는 씨씨씨와 텍사스 유학생 사역하는 김영수 간사님, 서울 씨씨씨를 총괄하시는 이연균 간사님, 서울대 에스에프씨 사역하시는 민영훈 간사님, 서울지역 에스에프씨와 대만의 조아영 선교사님, 문기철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구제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월드비전과 영명보육원, 홀트 아침뜰의 미혼모자 가정들과 부강면의 지원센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코로나로 인해 선교지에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건강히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교지에서 어려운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든 삶이 정지되고 선교 사역뿐만 아니라 생활 자체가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선교지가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심재규 선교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 소식을 알지 못하지만 베트남에서, 필리핀에서, 인도에서, 일본에서, 저 중동 땅에서, 러시아에서 미 전도 종족들을 위해서, 또한 세종의 고려대 홍익대에서, 텍사스에서, 서울에서, 서울대에서, 대만에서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선교사로, 사역자로, 복음 전파자로 주님 살아가고 있는 주의 귀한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상황과 환경보다 크신 하나님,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복음의 역동성과 복음의 능력 안에서 맡겨주신 사역, 맡겨주신 삶의 자리를 잘 살아내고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에 따라서는 사역을 잠시 중단하고 한국에 들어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조하거나 낙심하는 마음이 아니라 잘 회복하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돌아보고 아버지 앞에 잘 쉬고 돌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상황이 여의치 않아 여전 선교지 남아있는 모든 사역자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나며 그 가운데서도 주의 복음을 온전히 전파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월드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월드비전을 통해 수많은 아이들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주님, 선한 양심으로, 사랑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으로 그 자리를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연결된 열 명의 아이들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그 아이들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여, 우리가 도구로 사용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통해 주의 일을 이루시옵소서. 세종 영명보육원과 대전의 홀트 아침들과 부강면의 지역아동센터 아이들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어려운 환경과 사회 여러 가지 편견과 시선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지고 복음의 능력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 교회의 이 사역이 잘 유지되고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선교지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귀한 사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잠시 한국에 들어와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초조한 마음이 아니라 이번 기회에 잘 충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다시 선교지로 돌아가게 하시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 여전히 선교지에 있으나 모든 삶이 중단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주님 선교지 돌아보아 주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지치지 않고 어려움 당하지 않고 맡겨진 선교지에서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돌보는 기관과 아이들 함께하여 주셔서 그 아이들이 잘 자라나서 하나님 그 복음 안에서 자라나서 상처와 아픔까지도 사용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모든 레위 지파 사람은 이스라엘 가운데서 몫이나 유산으로 받은 땅이 없으므로 주님께 불살라 바친 제물과 주님께 바친 예물을 유산으로 받아 먹고 살 것입니다.
그들이 그 결의 가운데서 차지할 유산이 없다는 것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친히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백성이 소나 양을 제물로 바칠 때에 제사장이 그들에게서 받을 몫이 있는데 앞다리와 턱과 위는 제사장에게 주어야 합니다. 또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처음 깎은 양털도 제사장에게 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모든 지파 가운데서 그를 택하여 세우셔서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일을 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레위 사람은 이스라엘의 온 땅 어느 성에 살든지 그에게 간절한 소원이 있어서 살던 곳을 떠난다 하더라도 그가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그곳이 어디든지 하나님 앞에 서서 섬기는 다른 모든 레위 사람 형제와 다름없이 주 하나님의 이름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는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것을 팔아서 얻는 수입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제사장과 같이 몫을 나누어 받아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곳에 사는 민족들이 하는 역겨운 일들을 본받지 마십시오. 당신들 가운데서 자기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사람과 점쟁이와 복술가와 요술객과 무당과 주문을 외우는 사람과 귀신을 불러 물어보는 사람과 박수와 혼백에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모두 주님께서 미워하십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이런 역겨운 일 때문에 당신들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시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완전해야 합니다. 당신이 쫓아낼 민족들은 점쟁이나 복술가들의 이야기를 듣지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에게 그런 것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레위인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레위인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시는데, 레위인은 직접적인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전적으로 영적인 일을 맡았던 사람들이 바로 레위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소출이 없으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바쳐지는 그 제물의 일부를 레위인들이 먹을 몫으로 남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레위인의 기업이 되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거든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다시 보시면, 레위 사람 제사장과 모든 레위 지파 사람은 이스라엘 가운데서 몫이나 유산으로 받은 땅이 없으므로 주님께 불살라 바친 제물과 주님께 바친 예물을 유산으로 받아 먹고 살 것입니다. 그들이 그 결의 가운데서 차지할 유산이 없다는 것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친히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너희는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섬겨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주시겠다. 그 장치를 만드신 거죠. 나머지 지파들이 예배하는 그 예물을 가지고 레위인들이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특징입니다. 다른 지파가 볼 때는 혹 억울하거나 저들이 경제활동을 하고 저 레위인도 함께 전쟁에 나가면 어떨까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겠으나 하나님은 철저하게 레위인들을 구별하셔서 그들이 영적인 일을 도맡아 감당하고 이제 앞으로 나오겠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주관함으로 그것을 이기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레위인의 역할이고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 시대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레위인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영적인 책임을 가지고 유혹과 시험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레위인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바로 세우기 위해서 나 자신부터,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레위인의 역할로 우리가 이렇게 예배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면서 자꾸만 우리가 이 레위인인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있는 그곳, 직장이든 가정이든 어느 공동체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높여지고 하나님이 찬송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공간으로 만들어 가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죠. 그러면 레위인의 기업은 하나님 자체가 되실 것이다. 우리가 레위인 역할을 감당하려고 예배자로 영적인 것으로 깨어 있으려고 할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책임지시고 채우시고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레위인이 있어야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이 유지돼요. 레위인의 영역과 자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합니다. 새벽 예배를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올리는 걸 늘 편집하다 보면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돼요. 새벽 예배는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여러분, 하루 우리 허락된 이십사 시간 천사백사십 분입니다. 이십 분은 칠십이 분의 일이더라고요. 우리의 삶에서 정말 이 칠십이 분의 일 정도, 이십 분의 시간이라도 우리가 주님께 레위인의 시간으로 따로 떼어서 바쳐야 영적인 정체성이 유지돼요. 이것마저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로 뒤로 미루다 보면 우리가 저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울 수 있죠. 아, 내가 이 시간 다른 거를 하면 좋지 않을까? 내가 바쁘고 상황이 이런데 내가 이걸 드리지 못할 수 없는 것은 아닐까? 성경은요, 분명히 레위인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로 떼어놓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보내는 예배의 시간, 영적인 시간으로 지켜져 갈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유혹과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 보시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곳에 사는 민족들이 하는 역겨운 일들을 본받지 마십시오. 참 이상하죠? 하나님이 주신 땅에 들어가는데도 그곳에는 유혹과 시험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의 감격을 누렸어도 바로 우리에게는 유혹과 시험이 찾아옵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어서 잘 이겨내야 하는데요. 어떤 시험이 있습니까? 십 절 십일 절에 보시면 당신들 가운데서 자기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사람과 점쟁이와 복술가와 요술객과 무당과 주문을 외우는 사람과 귀신을 불러 물어보는 사람과 박수와 혼백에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아들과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사람이 있다. 몰렉이라는 신을 섬기는 당시의 풍습이었습니다. 비정상적이잖아요. 살아있는 사랑하는 자기 자녀를 불에 태워버림으로써 어떤 신으로부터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것이 당시에 가나안 땅에 있었던 풍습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말도 안 되고 비정상적인 것 같으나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 힘으로 내 인생을 꾸려가려고 하다 보면 끊임없이 불안함이 찾아오거든요. 그러면 그 불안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에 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가고 가다 보면 이렇게 자녀를 불태워버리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처럼 이 시대가 이런 일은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떠나 다른 무엇인가를 통해서 나의 삶을 채우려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비정상적인 자리까지 가요. 우리가 뉴스를 통해 접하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혹은 자녀가 부모를 죽이는 일들이 있고 형제 간의 다툼과 수많은 일들이 왜 일어날까요? 왜 그 비정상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없는데 나의 삶을 내가 세우려고 하다 보면 자꾸만 이상한 곳으로 빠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일을 절대 기뻐하지 않으시거든요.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모두 주님께서 미워하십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이런 역겨운 일 때문에 당신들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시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철저하게 진멸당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일을 했어요. 하나님이 그 땅을 다 몰아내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일을 하는 모든 세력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다 그 자리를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남지 못해요. 다 진멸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 십삼 절에 보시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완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걸 요구하세요. 전쟁을 잘해라. 힘을 키워라. 이런 말씀 안 하세요. 너희의 그 내면이, 속사람이, 신앙이 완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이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우리는 부족하지만 날마다 주님 앞에 세워져 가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완전할 수 있을까요? 부족하죠. 완전해져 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내 삶의 일부를 레위인의 시간으로 떼어서 말씀 앞에 서고 또 말씀 앞에 서고 그 말씀으로 나를 비추어 보고 하나님 보시 합당하지 않은 것들은 잘라내고 그만하고 멈춰서고 채워가는 그 하루하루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완전해져 갈 것입니다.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초청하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레위인 되어서 우리 가정을 영적인 공동체로 세워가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세워가는 것, 그것이 주님이 계획하시는 복음의 역사죠. 이 하나님의 복음 역사에 이 시대의 레위인으로 부름받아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모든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이 시대의 레위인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아무리 바쁘고 분주해도 나의 삶의 일부를 반드시 떼어서 예배하는 시간으로, 영적인 시간으로 사용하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예배자로 서서 어떠한 상황에든지 레위인의 역할을 감당할 때 도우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습니다. 이 시대는 점점 악해져가고 변질되어가는 이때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중심을 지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완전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신앙이 채워져가고 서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여 주옵소서. 받은 말씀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죄인을 이 시대의 거룩한 레위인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예배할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기도할 사람이 없고, 우리를 보내신 그곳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믿음으로 살아갈 사람들이 없는, 우리가 레위인으로 부름받은 너무나도 이 중요한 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분주하고 시대가 달라진다 할지라도 레위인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말씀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나의 삶에 반드시 시간을 내서 하나님 앞에 이 예배 드리는 삶으로, 깨어있는 경건함으로 우리가 이 레위인의 역할과 자리를 감당하며 신앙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정하신 땅에 들어가도 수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었습니다. 악하고 변질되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 시대 가운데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여, 성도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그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하나님 앞에 완전하라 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완전할 수 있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갈 때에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영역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채워져 갈 것입니다. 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매일매일 주님을 닮아 주님 앞에서 정말 살아있는 성도로, 살아있는 믿음으로, 깨어있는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오늘도 병상에서 신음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 아픈 곳 위에 친히 안수하여 주사 그들을 고쳐 주옵소서. 그들의 아픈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텅텅 비어있는 것 같은 심령들이 있습니다. 그 비어있는 심령을 주여 채워 주옵소서. 말씀으로 채워 주옵소서. 갈 바를 알지 못하여 방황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의 갈 길이 되어 주시고 주의 빛 가운데로 나오게 하여 주셔서 모든 어둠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눈물을, 한숨을, 염려와 근심을 주님 아십니다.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예배당에 모이지 못하는 모든 교회들의 신앙의 동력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각자의 자리에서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이 나라의 민족과 이 시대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때를, 우리가 사는 이 지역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레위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할 사람이 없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믿음으로 살 사람들이 없는 시대입니다. 주님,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하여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지칠 수 있으나 그때 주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사오니 담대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럼에도 많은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엄습해 옵니다. 그때마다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유혹과 시험과 질병으로부터, 모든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가지고 맡겨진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